몇 가지 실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작은 것부터 시작하십시오. 처음부터 아버지를 죽인 원수를 찾아가면 안 됩니다. 나에게 사소한 잘못을 한 것부터 용서하십시오. 그리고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부터 용서하십시오. 직장 동료의 사소한 반복되는 잘못을 용서하십시오. 작은 용서가 쌓이다 보면 큰 용서가 보이게 됩니다. 둘째로 우리는 이 용서가 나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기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. 용서는 우리 힘만으로 되지 않죠. 왜? 그것은 우리의 상한선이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하한선인 우리의 용서, 그것은 성령의 도움을 받아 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용서는 과정입니다. 단번에 내가 용서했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용서했는데 내일 용서가 안 되는 일들이 많이 있죠. 한 번에 용서가 안 됩니다. 오늘 용서했다가 내일 다시 용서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의 일회성 용서지만 우리는 평생에 걸쳐서 이 용서를 해야만 합니다. 마지막 넷째입니다. 여러분 늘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용서해 주셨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먼저 용서해야 합니다.